안녕하십니까. 도선힐링사주 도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3년 계묘년 범띠 하반기라고 하면요, 양력 7월부터 양력 12월에 되겠습니다. 하반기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요, 양력 7월입니다. 기미월입니다. 양력 8월입니다. 경신월입니다. 양력 9월입니다. 신유월입니다. 양력 10월입니다. 임술월입니다. 양력 11월 계해월입니다. 양력 12월 갑자월이 되겠습니다. 먼저요, 1962년 임인년생 되시는 분부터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1962년 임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7월, 양력 7월 기미월부터요, 양력 8월 경신월, 양력 9월 신유월까지요, 굉장히 많은 지인들이나 그리고 많은 일들이 추진이 되는데요, 쉽사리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건 하려고 하는 욕망과 욕심이 생겨나지만요, 그렇게 선뜻 나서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인맥이나 어떤 지인들의 도움이 약하다 할 것입니다. 바로 약속을 약간 좀 지켜지지 않고요. 아무리 본인이 열심히 하려고 해도 자신의 어떤 의지와 노력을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이 없다 할 것입니다. 이것을 팔전, 육신이라 그래서요. 어떠한 방향이 맞지 않고 합이 맞지 않으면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여서요, 1962년 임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양력 2023년 계묘년 양력 7월, 8월, 9월을 넘어서야 될 것 같아요. 양력 7월, 8월, 9월을 넘어서 가지고요, 양력 10월 임술은 되어야지만이 결과가 있고, 그동안 약간 부정적으로 보았던 어떠한 그 주위의 분들의 어떤 시선이나 그런 게 바뀝니다. 하여서요, 양력 10월 임술월은 넘어가야 양력 11월 계해월에 드디어 모든 게 원하는 대로 그리고 추진하신 대로 되는 것입니다. 하여서요, 양력 10월 임술월에 만나시는 분들을 잘 살펴보셔서 만나셔야 합니다. 먼저요, 성씨가요, 조씨, 그리고요 박씨, 그리고 전씨, 이러한 분들하고 같이 어떠한 그 계획이나 행동을 같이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금융적인 부분도 마인드가 비슷해 가지고요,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개띠, 특히 개띠는 임인년생, 1962년 임인년생 되시는 분들한테 올해 양력 10월에 굉장히 좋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고 굉장히 조력을 많이 해주는 그런 귀인의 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양력 10월에 개띠 분들하고 잘 만남을 가지시고요. 그렇게 해서 약간 조금 힘들었던 부분을 해결하시면 양력 11월 계해월에는 드디어 이제 원하시던 바 이루시고 현금이 돌아가고요. 좀 금융적인 부분이 많이 좋아집니다. 금융적인 부분이 좋아지면 뭐 굉장히 다가오는 양력 12월 갑자월에는 편안하시게 연말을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하여서요, 제가 말씀드린 그 성씨하고요, 그 띠, 개띠 분들하고 잘 융화롭게, 그리고 조화롭게, 그리고 머리를 맞대셔가지고요 하신다면은 좋은 결과 반드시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1974년 갑인년생 되시는 분들입니다. 1974년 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양력 기미월에부터 많은 일들이 발생이 되고요. 뜻하지 않았던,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떠한 그 일에 문의가 들어오고 제의가 들어오고요. 같이 하자는 동업의 손짓이 들어옵니다. 양력 7월부터요.
그래서요, 이러한 걸요, 약간은 어떤 그 내공 타뢰라 하여서요, 재성이 급격하게 들어오면서 인성이 약간 충을 받는 이러한 현상이 되시겠습니다. 재성이 급격하게 들어와서요, 인성이 약간 충을 받는 이러한 것을 재극인이라 합니다. 재극인. 그래서요, 많은 일들이 생기고 또 많은 분들이 모여드는데요. 그 중에서 절대 아무리 생각하셔도 어떤 분이 나에게 도움 되는지를 전혀 모를 것입니다. 모를 것입니다. 그렇게 양력 7월 기미월 하고요, 양력 8월 경신월을 넘어가시면 양력 9월 신유월에요. 신유월에 두고 보시면 그 본인의 어떤 속마음을 절대 내색하지 말아야 합니다. 양력 7월하고요, 양력 8월 두 달간은 본인의 속마음을 절대 내색하지 말아야 한다. 말아야 한다. 이렇게 하시면요, 양력 9월, 신유월에 본인의 어떤 그런 계획을 같이 할 수 있고 믿음이 가는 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재극인의 현상을 보면요, 이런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약간 불법적인, 그러니까 합법적이 아닌 이상한 거래나, 그리고 분명히 돈은 굉장히 수익이 되어 보이는데요, 뭔가 좀 깨름직한, 그러한 제의가 들어오고 그러한 어떤 협업이 들어옵니다. 이럴 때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양력 7월, 8월을 절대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마시고요. 이런 재극인의 현상을 이용하셔서 반대로 침묵을 지키시고 그저 그냥 웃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저 웃기만 하시고요. 양력 9월, 양력 9월, 신유월에 이렇게 보시면 모든 게 결정이 나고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1974년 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남성분들은요, 연상의 어떤 그런 투자자나 여성의 연상의 어떤 투자자나 여성분들이 귀인으로 도와주는 이러한 현상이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재성이 인성의 그걸 받음으로써요, 약간은 그 연상의 여성들이 1974년 갑인년생들을 남성분들 특히 도와주시니까 잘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도움이 오면 받으셔야죠. 그렇죠? 예. 그 대신 절대로 불법적인 어떤 행동이나 불법적인 계약이나 합법적이지 않은 위험한 어떤 거래는 아무리 재물이 좋다고 하더라도 1974년 갑인년생 되신 분들은요, 올해 꼭 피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여서요, 양력 12월 갑자월이 되면요, 갑자월이 되면 갑목이 갑자월에요. 복음이라는 어떠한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요, 굉장히 횡재수, 굉장히 기대하지 않았던 횡재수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반드시 나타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올해 1974년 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자신의 속마음을 절대 발설하지 마시고요, 절대 표현하지 마시고 그렇게 있으시면 양력 9월, 신유월에 모든 게 결정이 되고 모든 게 보인다. 그리고 연상의, 특히 남성분들은 연상의 어떤 여성분들에 의해서 어떤 투자 제의나 좋은 어떤 금융적인 지원이 보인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요, 1986년 병인년생 되시는 분들입니다. 1986년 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7월, 양력 7월 기미월부터요, 자신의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요 밝히시고 자신의 모든 어떤 그런 그 욕망이나 욕심을 드러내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양력 7월 기미월부터요, 자신의 모든 욕심과 욕망을 드러내고요, 철저히 본인의 계산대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러한 것을요, 극해 공망이라 하여 가지고요, 자신의 어떤 욕심이나 욕망을 드러냈을 때 어떠한 일의 결과와 결실이 나타난다. 만약에 자신의 어떤 욕망이나 욕심을 드러내지 아니하면 자신의 공과를 남에게 뺏긴다. 남에게 뺏긴다. 이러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양력 7월 기미월부터 양력 8월 경신월, 9월 신유월, 양력 10월 임술월, 양력 11월 계해월까지는요, 무조건 무조건 본인의 욕심과 욕망을 꼭 표출하시고요. 그다지 그렇게 노력하지 않으셔도요, 오히려 타인의 도움과 지원으로 본인의 어떤 뜻을 이룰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본인의 욕심과 욕망을 드러내시고요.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 1986년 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절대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 양보하지 마시고요. 절대 자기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드러내시고요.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요, 양력 7월부터 양력 11월 계해월까지 모든 것 이루어지시고요. 양력 12월 갑자월에는 여성분들은요, 남성 상사의 도움으로요, 좋은 일이 생기고요. 또 남성 분들은요, 여성 상사의 도움으로 가고 싶고 하고 싶은 부서 이동이나 사업자 되시는 분들은 어떠한 결과와 목적 그리고 재물의 가치가 굉장히 대박나게 상승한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1974년 병인년생 되시는 분들은 올해 꼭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안 내시면 안 됩니다. 욕심을 내시고 절대 자기 의사를 표출하시고요. 적극적으로 남에게 양보하지 마시고요. 모든 걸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올해 양력 11월 계해월을 넘어서서 12월 갑자월이 되면 모든 걸 이루시고요. 굉장히 대박나시고 흥한 한 해가 마무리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1998년, 그렇죠? 예, 무인년생 되시는 분들입니다.
1998년 무인년생 되시는 분들입니다. 1998년 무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충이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암합의 기운이 많이 보입니다. 암합이란 건요, 암합이란 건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이런 12지지 지장간이라 그래서요. 12지지의 그 뿌리에서요, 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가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12지지에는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는 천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천간과 그리고 다가오는 월운과 그리고 연운, 그리고 본인의 그 연운에 그리고 이렇게 암합이 들어오면은 하시고자 하는 일은 많은데요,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하시고자 하는 일보다는요, 본인이 했는데 본인의 공과를 남에게 빼앗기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과감히 본인의 어떤 공과를 양보하시고 약간은 다른 분들한테 조금 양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여서요, 양력 7월 기미월, 양력 8월 경신월, 양력 9월 신유월까지는요, 조금 본인의 어떤 그런 그 성과와 결과를 조금 주위 사람한테 양보하셔도요, 괜찮습니다. 양보하셔도 이게 헛되지 않습니다. 절대 본인의 어떤 그 결과와 어떤 공과를 조금 양보하셔도요, 반드시 이러한 결과가 양력 11월, 12월에 나타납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요, 이러한 결과가요, 언제까지 나타나냐면요, 2024년 갑진년입니다. 2024년 갑진년 을축월, 그러니까 2024년 양력 1월, 해가 바뀌죠. 해가 바뀌어서 2024년 을축월 양력 1월에 반드시 그에 대한 공과와 그리고 재평가와 그리고 긍정적인 좋은 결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대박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1998년 1998년 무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올해 암합의 기운으로 자신의 어떤 결과나 어떤 결실물을 조금 주위에 양보하시면 오히려 이게 큰 전화위복이 돼서요. 전화위복이 돼서 굉장히 아름다운 어떠한 그 선행으로 나타나고요. 굉장히 그 놀랍고 경이로운 어떤 지원 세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양력 11월 계해월을 넘어서서요, 양력 12월 갑자월에 되면은 그 결과가 나오고요. 본인이 의도치 않았던 아주 미담이 생기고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세력들이 본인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뭐 예를 들면요, 회사로 치면은 뭐 CEO 대표 되신 분들, 임원분들이 기회를 주시고 끌어주신다는 것이죠. 이러한 게 굉장히 좋은 발현이 될 수 있고 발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를 복신이라 하는데요. 이런 복신운이 작용이 되면요, 복신운이 작용이 되면 본인의 생각과 어떤 희망보다 굉장히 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올해 1998년 무인년생 되시는 분들은요, 양력 7월부터 꾸준히 양보하시고 조금 본인의 결과를 조금 늦추시면은 반드시 양력 12월 갑자월에 대박이 나시고요. 그리고 2024년 갑진년입니다. 2024년 갑진년 양력 1월 을축월에 아주 기쁘고 아름다운 대박이 나고요. 아주 굉장히 희망사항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즐겁다. 크게 웃을 수 있는 어떤 좋은 길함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2023년 양력 7월부터 양력 12월까지 범띠 62년 74년, 86년, 98년 년생 되시는 분들의 2023년 계묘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해 드렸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편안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도선이었습니다.